자, 여기서요. 잠시 pause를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떻다? 이거를 형태와 그 다음에 뜻을 꼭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자, 대답해 보십니다. 수동태로만요. 과거 완료 어떻게 만듭니까? 과거 완료 수동태 had been pp. 그 다음에 현재 완료 수동태 have been pp. 그 다음에 미래 완료 수동태 will have been pp. 그 다음에 과거의 수동태 was나 were plus pp. 그 다음에 현재의 수동태 be plus pp. 이때 be는 mr is. 그 다음에 미래의 수동태 will be pp 또는 be going to be pp. 여기서 제일 앞에 있는 be는 mr is를 가리킵니다. 과거 진행형 수동태 be being pp. 여기서 be는 was나 were를 가리킵니다. 현재 진행형 수동태 be being pp. 여기서 be는 mr is를 가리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뜻으로 한번 넘어가 보십니다. 과거 완료의 수동태. 자, 형태도 이야기하고 뜻도 같이 이야기할게요. 과거 완료 수동태 어떻게 하죠? Had been pp. 뜻은 당했다. 그죠? 과거처럼 해석을 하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과거 진행형 수동태. 그러면 was나 were being pp. 요거는 당하고 있는 중이었다. 그 다음에 현재 진행형 수동태 be being pp. 이때 be는 mr is의 그 약자로서 제가 be라고 썼고요. 그래서 뜻은 지금 이 순간에 당하고 있는 중이다. 그 다음에 미래 시제 will be pp. 그렇죠? 되어질 것이다. 당할 것이다. 라는 뜻으로 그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겠고요. 현재 완료 뜻이 세 가지. 그죠? 그래서 뭐 have been pp인데 당했다. 당한 적이 있다. 그 다음에 당해왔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능동과 그 다음에 수동을 섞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대답해 보세요. 현재 완료 능동태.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Have pp. 현재 완료 수동태. Have been pp. 과거 완료 수동태. Had been pp. 미래 완료 능동. Will have pp. 현재 진행형 능동.
Be 플러스 동사의 ing. 이때 be는 mr is. 과거 진행형의 수동태 be being pp. 이때 be 동사는 was나 were. 그 다음에 현재 완료 수동태 have been pp. 뜻은 뭐뭐 당한 적 있다, 뭐뭐 당했다, 뭐뭐 당해왔다. 그 다음에 미래 시제의 수동태 will be pp 또는 be going to be pp. 이때 제일 앞에 쓰인 be는 mr is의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요, 문장을 직접 이렇게 말로 해보시면서 그것을 시제별로 주르륵 바꿔보실게요. 나는 편지를 쓴다. 나는 편지를 쓴다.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I 쓴다는 현재 시제로 하면 되겠죠. I write a letter. 자, 이거를 가지고요. 이거 능동입니까? 수동입니까? 나는 편지를 쓴다. 능동이죠. 그죠? 능동. 이거를 가지고 과거 시제로 바꿔보실게요. I write a letter를 과거 시제로. I 그러면 어떻게? Wrote a letter. 그 다음에 과거 완료로 한번 바꿔보실까요? I 자, have 아니죠. 과거 완료 had written a letter. 자, had written 이렇게 하더라도 흔들리면 안 됩니다. 이건 능동이니까 동사 시제가 바뀌어도 그대로 뒤에 나올 건 다 나옵니다. Had written a letter. Letter. 그 다음에 현재 완료로 바꿔요. I have written a letter. 자, 지금 제가 뭘 보여드리고 있냐면 시제가, 그죠? 시간이 언제 발생됐든지 간에 동사의 능동형이 변하지 않으면 뒤에는 이런 식으로 목적어가 나올 때는 목적어가 나오고, 그죠? 그 다음에 간목 직목이 나올 때면 간목 직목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뒤에 나올 거는 그대로 능동형이기만 하면은 시제가 바뀌어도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미래 완료 한번 해볼게요. I will have written a letter. 동사 길죠? Will have pp니까 written a letter. 목적어 그대로 나오죠? 또 나는 편지를 쓰고 있어. 아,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바꿔보시겠습니다. 그러면 I, 그다음 동사 뭐? Am writing a letter. 그대로 목적어 나오잖아요. 그죠? 과거 진행형 I was writing a letter. 미래 I'm going to write a letter. 목적어 그대로 나오잖아요. I will write a letter. 목적어 그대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동사와 그 뒤에 나오는 성질 뭐가 나오는지 그것만 잘 알고 있으면은, 예를 들어 지금 동사하고 그다음 목적어 이렇게 나오는, 그럼 시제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번갈아 가주면 이런 연습을 이렇게 해주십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다음에는 이제 수동형을 가지고 또 시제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한 편지가 나에 의해 쓰여졌어요. 한 편지가 나에 의해 쓰여졌어요. 이걸 뭐 그냥 과거 시제로 할까요? 과거 시제 아까 was나 were plus pp, 그러면 a letter 그 다음에 쓰여졌어요. Was 그 다음에 written by me. 자, 요거를요. 과거 완료로 한번 바꿔보시겠습니다. 요 시제를 a letter 그 다음에 뒤에 by me는 그대로 똑같고 동사만 아래 위로 오르락 내리락 동사만 과거 완료 어떻게 하죠? Had been written by me. 현재 완료. 한 편지가 나에 의해서 쓰여져 오고 있습니다. 쓰여져 왔습니다. A letter 그 다음에 현재 완료 수동태 has been written by me. 그 다음에 현재 진행형으로 지금 편지가 나에 의해 작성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a letter is 그 다음에 현재 진행형 being, 그죠? be being pp니까 a letter is being 그 다음에 어떻게 written, 어쨌든 be 플러스 pp는 보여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being 안에 그 be가 보이고 being written. 그래서 다시 한번 a letter is being written by me. 미래 한번 해볼까요? 어떤 편지가 나에 의해 쓰여질 예정입니다. 쓰여질 것입니다. A letter will 그 다음에 written입니까? 아니죠. be가 보여야 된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will be written by me. 그 다음에 미래 시제 또 다른 어떤 표현 be going to를 쓰면 a letter is going to be written by me. 그죠? 미래 완료 시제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떤 편지가 쓰여질 것입니다. 누군가가 도착할 때, 뭐 그런 식으로 제가 그냥 머릿속에 상상을 해서 누군가가 도착할 때라는 말을 추가가 한번 되어져 봤고요. 그냥 편지가 쓰여질 것입니다. 미래 완료로. 그러면 a letter 수동이니까 will have written입니까? 아니면 아니죠. Will have been written이죠. 자, will have written 하면 어떻습니까? 그거는 능동이니까 사람을 주어로 해서 I will have written, 내가 쓸 것이다 라는 의미가 바로 will have written이고 will have been written은 바로 미래 완료인데 그것이 수동이 돼서 사물이 주어가 되면은 딱 좋겠네요. 그죠? 그래서 a letter will have been written by me. 이렇게 한 편지가 나에 의해 쓰여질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현재 완료 수동태로 A letter has been written. 자, 좀 더 연습을 해보십니다. 과거 진행형 수동태로 A letter was being written by me. 그 다음에 현재 시제로 A letter is written by me. 과거 완료 수동태로 A letter had been written by me. 그 다음에 과거 진행형 수동태로 A letter was being written by me. 바로 계속 이렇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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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 연습을 꼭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